오케이.
포트나이트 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과자를 사줄 수 있습니다. 맛있다. 맛있다.
아! 실수로 하나 터뜨렸어. 오케이. 사연장. 폭발저격 소총이요? 아, 그거 하도 많이 써가지고. 사연장 먼저 쓸게요. 오, 리. 야, 이게 안 죽어? 풀피였나 보네? 저게 42 데미지 두 번 맞아가지고 죽는 줄 알았는데 100 들어가가지고 안 죽네.
뿡.
오, 개무서워. 개무서워, 개무서워. 저거다. 몇 미터냐? 이게 데미지가 한 번밖에 안 받아? 아니, 이게 왜 데미지가 한 번밖에 안 받아? 두 발 쐈잖아. 아니, 하나도 안 맞아. 이게, 아, 이거 내가 잘 못 쏘는 건가? 왜 이렇게 맞추기가 어렵냐? 멋있는 표정이요? 표정을 딱히 짓지 않아도 멋있지 않나요? <laughs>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지금 지어줬잖아! 멋있는 표정. 지금 지어줬는데, 뭐가, 올라갔네? 엥? <laughs> 고생했다. 아, 로켓탄 좀 줘. 오. 안 맞네. 오, 로켓탄이다. 개꿀. 이게 제대로 안 맞아. <laughs> 이게 제대로 안 맞아. 요원필리 다음에 이지빈님 거 다음에 해드릴게요. 이게 안 맞아? 아하하. 나만 맞았어. 오케이. 이게 택티컬의 장점이죠. 자재 진짜 잘 부실 수 있습니다. 뭐 이상하게 말고.
아, 봐봐. 진짜 하나도 못 부셔. 진짜 하나도 못 부셔요. 에? 끝! GG! 사연장은 전혀 좋습니다. 예. <laughs> 사연장 좋아요, GG. <laughs> 아무튼 좋음. 사연장 아무튼 좋음. <laughs> 저게 사연장이 건축물만 잘 부수면 진짜 좋아요. 와! 장전! 오호! 홀리! 깔 뻔했어. 침착한 에임. 여기 없을 것 같은데? 발소리 들린 것 같은데? 와! 와! 개깜짝이야! 아, 발소리 들린 것 같았는데. 변태같이 보고 있어. 왜 안 쏘는 거야? 아, 물론 안 쏴가지고 내가 안 맞기는 했지만. 와, 개깜짝이야. 아이고. 와, 로켓 있었어? 저 친구가 쏜 거구나. 아니, 위태로워 보이는데. 죽어라. 와, 너 진짜 용감한 거 보소? 왜 이렇게 안 죽어?
안 내밀어. 안 내밀어. 안 내밀어. 안 내밀어. 오, 이런 거 위험해. 안전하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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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나쁜 녀석. <laughs> 오! 나 갈 뻔했다. 와, 찌지. 찌지. 아.